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남편이 빵집 할 때 어, 몇 년, 한 일, 일 년, 일 년 넘게 어, 데리고 있던 아저씨가 꿈에 나왔습니다. 어, 그 아저씨는 체격이 굉장히 우람해요. 어, 굉장히 키, 키도 크고 그 씨름 선수처럼 아주 뚱뚱하다 그럴까? 네, 아무튼 얼굴도 크고 근데 굉장히 인상이 선합니다. 예. 그 우리 남편이 그 아저씨를 좋아했어요. 근데 나는 싫어했어요. 왜냐면은 일을 못해. 빵이 맛이 없는 거야. 그리고 뭔가 이상하게 뭔가 이상해 아무튼. 음. 근데 뭐를 그런 사람이 뭐를 잘하느냐면은 어, 남의 비위를 잘 맞춰줘요. 그 우리 남편이 굉장히 성격이 괴팍하다 보니까 어, 사람을 쓰면 나가고 나가고 막 이러는데 똑똑하고 일 잘하는 사람은 그냥 나가버립니다. 예. 그리고 자기가 또 그런 사람을 쓸 생각을 안 해요. 예. 내가 얼마나 이제 같이 제가 좀 하는 걸 보면서 내가 오죽이 하면은 부모님한테 돈을 해주지 마라, 사업자금을 해주지 마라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결국은 여러 가지가 이제 종합이지만은 그 아저씨가 있음으로 인해서 손해가 막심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은 캐시하고 둘이 싸움이 났는데 서로가 뭐라 그러냐면은 삥땅을 친다는 거예요. 서로 서로 이렇게 이르는데 삥땅을 친다는 거예요. 아, 세상에. 그러니까 너무 이제 가난하다 보니까 아저씨가 너무 가난하더라고. 인천 사시는데 누구 말을 믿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 애가 나왔어요, 꿈에. 그래가지고 어, 어느 건물 빵집을 들어갔는데 좀 허름하게 생겼어요. 우리 남편을 찾는다고 들어갔다가 거기까지 들어갔는데, 근데 그 아저씨가 거기서 이 빵을 만들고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식이 오는데요. 거기에 작은 방이 하나 있더라고요. 지식이 오는데, 아, 이 아저씨가 이렇게 성실하게 못 살고 그러다가 아내하고 이혼하고 여기서 일도 하면서 잠도 잔다. 그런 지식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아, 이, 이 빵집이 이 남자 내가 이제 꿈속에서 느끼기는 아, 이 아저씨의 빵집이다. 빵집을 차렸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같은 재료를 가지고 빵을 이렇게 맛이 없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어, 기가 막힙니다. 이해를 못하겠어요. 진짜. 다 레시피가 다 중량이 다 정확하게 정해져 있는 거거든요. 진짜 이상해요. 모양은 똑같이 만들어내는데 맛이 없어요. 이상하게. 그 아저씨가 빵만 만들면 저주받은 손이야 완전히. 근데 이제 성격 하나, 성격이 좋긴 개뿔 좋습니까? 어? 근데 자기한테 잘 맞춰준다고 그 사람을 해고를 안 하고 계속 쓰는 거예요. 망할 때까지. 망한 이유는 물론 다른 데 있지만 그것도 겸사겸사 같이 작동을 했다 이겁니다. 내가 이제 어떤 할아버지가 오더니 그 입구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뭐 하나 이렇게 종이를 가져오더니 전기세네 그러는 거예요, 아저씨한테. 그래서 내가 궁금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할아버지한테 질문하기를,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나는 이 건물의 건물주인지 이 남자랑 무슨 관련이 있는 할아버지인지 궁금했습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가 그 질문의 대답을 회피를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줘요. 그러면서 꿈이 깼습니다. 마치겠습니다.